지난번에 이어서 영광의 도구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잠시 하다가 말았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의 도구입니다. 우리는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발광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반사체입니다. 반사체. 우린 태양이 아닙니다. 우리는 해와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발산하는 반사체지 우리가 뭐 스스로 빛을 내지는 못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빛이 나고 자기가 유명해지면 자기가 발광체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칭 예수라 그렇게 예, 합니다. 신천지에서 나온 그 어떤 목사가 간증을 하는 걸 들어보니까 예, 그 이만희 신천지 교주가 자기가 예수 아닌 것을 잘 안 돼요. 그런데 자기 외에는 전부 다 그가 예수인 줄 믿고 있답니다. 예, 다 믿고 있는데 딱 한 사람만 믿는데 그, 그 사람이 바로 이만희 자신이랍니다. 자기는 안 돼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박재성이나 통일교 문선명처럼 우리는 예, 발광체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이단입니다. 이단. 우리는 발광체가 아니고 주님의 빛을 받아서 주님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반사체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을 끝까지 고수해야 실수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 주님 앞에 겸손히 일하다가도 그가 자기가 드러나니까 그때부터 자기가 발광체인 줄 알고 하나님 위에 서려고 하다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쓰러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 오늘 본문은 나귀에다가 비유를 했습니다. 나귀. 예수님께서 많은 나귀가 있고 또 유명한 말들이 많은데도 그 중에 하나를 택하여서, 택하여서 그 나귀를 타고 예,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부터 사순절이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예, 그 행적이 쭉 성경에 나옵니다. 근데 이 나귀는 영광의 도구이지 나귀가 무엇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도 나귀처럼 영광의 도구가 되면 쓰입니다. 나귀는 그렇게 빠르고 훌륭하고 민첩한 동물이 아닙니다. 말이 오히려 개선장군이 타고 가는 그런 씩씩한 예, 동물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갔어요. 나귀는 오히려 예, 부녀자나 평범한 사람이 타고 다니는 운송기관입니다.
근데 이 나귀는 별 말보다도 훨씬 뒤떨어지지만은 그는 그날 굉장한 쓰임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영광을 받았어요. 그는 사람들이, 군중들이 벗어놓은 그 옷 위에다가 흙, 흙길을 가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그 옷 위로 걸어갔습니다. 왕이 가는 그 길을 간 거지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흔들고 개선장군이 들어온 것처럼 그렇게 환영했습니다. 이것은 나귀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나귀 위에 탄 예수님이 훌륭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훌륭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우리는 저절로 반사체가 되었어요. 그분이 발산하는 발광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 때문에 내가 높여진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그날, 만약에 나귀가 자기가 잘났다고 벌쩍벌쩍 뛰어간다면 아마 예, 그는 예수님께서 그 나귀를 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교만해서 말처럼 뛰었다면 아마 예수님은 거기에서 예, 잘못하면 낙마했을 것이고 다른 나귀를 바꾸어 탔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 생활할 때에 나귀의 자세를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내 위에 누가, 내가 누구를 모시고 사느냐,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올시다. 우리는 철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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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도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출애굽기 십오 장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백육 페이지입니다. 여기는 한 나무가 나옵니다. 나무도 쓰임을 받았습니다. 첫째는 나귀가 쓰임을 받았고 둘째로 나무가 쓰임을 받습니다. 십오 장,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백오 페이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소고치고 장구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삼 일 길을 걸어갈 때 광야에 물을 얻지 못하여 그들은 또 힘들기를 시작했습니다. 한 곳에 이르렀습니다. 이십삼 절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 거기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마라라라는 말은 쓰다 이 말입니다. 예. 이것은 룻기에서 나오미를 나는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앞으로 마라라 불러라 그랬잖아요. 예. 마라에 이르러 그 이름이 써지, 써서 먹지를 못하겠다. 예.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 물이 쓴지라 그랬어요. 그럴 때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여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정을 했습니다. 저 나무를 베어다가 마라의 쓴물에다 던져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가보면요, 나무가 그렇게 광야에 물론 종려나무나 그런 게 있지만은 광야에는 종려나무가 없습니다. 떨기나무 정도 있어요. 예. 로뎀나무 그늘 밑에 그런데 그 로뎀나무 그늘도 보니까 예, 시팀 아주 가시나무 조그마한 그런 나무더라고요. 그 광야에서는 그렇게 큰 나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막에는 그런 큰 나무가 자랄 수가 없어요. 그 가시떨기 같은 그런 것만 있습니다. 그렇게 거기에 무슨 레바논의 백향목이 있었겠습니까? 수려한 종려나무가 있었겠습니까? 없었습니다. 한 나무를 지정했습니다. 가르쳤습니다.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더라 그랬어요. 달더라 그랬어요. 예. 이 나무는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나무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위대한 거예요. 나무에 무슨 효력이 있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무를 쓰신 거예요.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었습니다. 한 나무를 지정해서 던졌습니다. 그 나무는 결코 위대한 나무가 아닙니다. 백향목이 아닙니다. 가시떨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정해서 그 나무를 던질 때에 그 나무는 영광의 도구로 쓰여졌습니다. 나귀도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지고 떨기나무도 도구로 쓰여지고 우리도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집니다. 예, 도구로 쓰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도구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앞으로 조금 갑시다. 창세기 출애굽기 예, 삼 장 팔 절입니다. 일 절부터 쭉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니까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가시나무에 불이 붙었습니다. 내가 너를 보내겠다 그랬어요. 내가 너를 보내겠다 그랬어요.
팔 절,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예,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내서 내가 데리고 갈 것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곳으로 갈 것이다. 이제 가라 그랬어요. 이제 가라. 우리가 잘 아는 본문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마흔 살에 한번 해보려는데 하나님 그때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던지, 그때 나는 살인자로, 살인자로 뭐, 예, 몰려서 미디안 광야로 쫓겨났고 처가살이 사십 년 하고 이제는 인생의 말년이 된 팔십이 되었는데, 하나님 내가 혀도 굳고 말도 할 줄 모르는데 내 무능한 영감인데 어디 가서 무엇을 하며 바로가 무엇이간데 바로가 누군데 바로가 나를 볼 때 어떻게 알고 나에게 이 큰 일을 맡기시나이까? 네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한다. 너는 사용만 되어져라. 그래서 두 가지 테스트를 안 했습니까? 손 넣어봐라. 예. 빼봐라. 빼보니까 문둥병이 되고 넣어보니까 다시 깨끗해지고, 지팡이를 던져보라. 던지니까 뱀이 되고 잡으니까 예, 지팡이가 되고, 이와 같이 이 마른 막대기도 내가 역사하는데 내가 너를 사용할 때 너에게 능력을 줄 것이니까 너는 나의 도구로만 사용되어지라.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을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모세를 위대한 지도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모세가 사도 바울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 위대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모세도 사용하고 사도 바울도 사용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우리를 영광의 도구로, 가시떨기 같은 나무도 사용해 주시고 마른 지팡이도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인 저와 여러분들이 겸손할 때, 순종할 때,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영광의 도구로, 영광의 도구로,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달라고 하나님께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얻고 갈 때 영광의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입니다. 삼백이십삼 쪽입니다. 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곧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보라, 시작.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바닥이 요단물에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요단강을 건너갈 때 얘기입니다. 이때 제사장들이 영광의 도구로 사용됐습니다. 뭘 메고 갈 때? 법궤를 메고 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메고 갈 때. 우리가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를 하는 겁니다. 내 훌륭함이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법궤를 메고 갈 때에 그랬어요. 법궤를 메고 갈 때에. 법궤를 맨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 말입니다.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붙들고 나가기 때문에. 주여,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말씀 붙들고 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나귀 새끼가 사용이 되고 나무가지가 사용이 되고 제사장들이 사용이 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은 귀하고 역사가 일어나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말씀 들고 나갈 때에 말씀의 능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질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응답이 되며 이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은 예, 우리가 막, 예, 막 간절히 기도할 때 이루어주는데 뭘 근거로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할 때 하나님이 꼼짝 못합니다. 꼼짝 못하다니까 좀 이상합니다만 표현이. 우리가 어느 집을 예, 이사를 갔는데 이미 딴 사람이 들어와 있어요. 내가 그 집을 샀는데 샀는데 다른 사람이 딱 있어요. 그 사람이 예, 자기 집이래. 그럴 때 증명하는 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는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집문서입니다. 예, 법적으로 그게 가름을 해줍니다. 인정으로 비켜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언약입니다. 언약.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도요, 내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켜야지요. 그러나 이 언약에 기초해야 됩니다. 약속에 기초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모세가 광야를 가다가요, 하도 애를 먹이니까 한 번은 하나님께서 모세야, 내가 이 백성들 다 광야에 죽여버릴란다. 그리고 너만 너하고 같이 새로운 백성을 일으켜서 가자. 내가 도저히 이 백성 때문에 못 살겠다. 다 없애버리겠다. 그때 모세가 그럽시다 아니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러지 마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이 백성을 붙들어 주시겠다고. 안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에다가 하나님의 언약에다가 호소할 때에 하나님께서 거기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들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이 제사장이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우고 나갈 때 요단강이 예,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칠 절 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칠 절. 한 두 곳만 찾고 마치겠습니다. 육 장 이십칠 절. 삼백이십팔 페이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여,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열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는 비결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여호수아의 소문이 온 땅에 퍼지니라 그랬어요. 사실 우리가 여호수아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갈렙입니다. 갈렙. 갈렙이나 여호수아나 정탐꾼으로 나올 때 두 사람 다 충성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지도자로 세워주셨어요. 그걸 갈렙이 알았어. 교회 안에서도 그 영안이 띄어지면 질투하고 시기할 이유 아무것도 없어요. 당신은 당신대로 쓰임을 받고 나는 나대로 쓰임을 받고, 교회 갈등이 무엇입니까? 이걸 영적으로 깨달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경쟁합니다. 경쟁. 하나님, 저 사람은 되는데 왜 안 되느냐고. 저 사람은 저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데 왜 나는 안 올라가느냐고 자꾸 그럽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고 갈렙은 갈렙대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이거를 잘 모르는 사람이 사울 왕이었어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신 줄 몰랐어요. 알았는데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온 땅에 퍼지니라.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에 근거해서 언약에 근거해서 나가면 됩니다. 한 번만 더 찾아봅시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요셉이 요셉이 종으로 팔려갔는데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 성경 읽을 때 우리가 의문을 품어야 됩니다. 요셉이, 예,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 종으로 안 팔려가야지요. 함께 하시는데 왜 종으로 팔려갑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 종으로 팔려갔다가 또 풀려나야지요. 근데 종으로 팔려간 거는 팔려간 거고 함께 하시는 함께 하신 겁니다. 우리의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고 내게 풀리지 않는, 해석되어지지 않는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거는 그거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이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 함께 하시니. 우리는 오늘 이 저녁에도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시니 감사합니다. 귀신이 자기하고 함께 한다고 무당이요, 굉장히 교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교만하면 쓰임받지 못하고 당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하게 나귀처럼 그렇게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버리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 쓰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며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형통한 길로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한 영혼을 붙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 우리 교회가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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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음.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인도해 주시니 영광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광의 도구로, 영광의 도구로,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니 기도만이 기도만이 내가 무능하고 힘들어도 하나님 능력하여 특별히 우리 가운데 주여 좋은 직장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마음대로 하나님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만을 주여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증거 많다고 해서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힘으로 안 되고 너는 안 돼 여호와의 신으로 된 줄 믿사오니 거룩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자가 많다고 해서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소서. 있게 하소서. 역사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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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소서. 하나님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자가 많다고 해서 우리 아버지 놀라운 축복 우리 가운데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인도하여 주시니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자가 많다고 해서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어다, 있을지어다, 있을지어다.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하나님이여, 힘이 없고 연약하지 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라의 물이 단물이 되게 하시고 나귀처럼 쓰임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 나무가지처럼 쓰임을 받게 하시고 제사장처럼 쓰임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 여호수아처럼 함께 하시는 할렐루야 영원한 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만을 주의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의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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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양과 많다 하시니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수로 채워 주시옵소서. 사람의 수로 채워 주시옵소서. 사람의 수로 채워 주시옵소서.